이 스킨 안 쓰면 되게 텐데.
아, 노답.
아, 근데 어디가?
노답.
노답. 아이언맨 노답.
노답! 노답! 뿌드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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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드라. 아,
지가 맞네.
아, 날개 스킨 쓰지 마.
날개 스킨 아니.
스킨 쓰지 말라고.
아, 날개 스킨 안 쓰면 저 죽는다고요. 알았어요. 아! 아, 네.
관리자 죽는
죽을 뻔했어, 이씨.
아, 얘 가부형 잡지 말라네. 아,
에이. 아니, 저 죽어요.
아, 킬링 몇이요? 와.
와, 진짜 어, 어디서?
와, 잠깐만, 이러다, 야, 나 죽는다고, 이렇게 나가.
어디서?
나 날개 없으니까 죽는다고, 이렇게, 임마.
나이스.
야, 뭘,
야야야야야야. 야야, 이
아, 그 다이아 애들.
좋은 거 아니냐, 다이아?
안 좋은데?
아니야, 그래도 왜냐면 다이아.
아, 내가.
이렇게.
아, 네!
새끼야, 미안해.
Check it out, check it out.
얘 빨리 죽여, 빨리 죽여. 죽여.
아, 잠깐만.
아이템. 내 아이템 다 날라갔어. 씨.
야, 얼른 도망, 잠깐, 신발. 어, 죄송.
내가 안 먹, 네 아이템 안 먹고
야, 스스로 고마워 하라는.
와, 그딴 말, 와. 야, 죽여, 죽여.
야, 죽여라.
아, 나 죽어. 야, 진짜 세네?
아니야, 아니야.
남아있다. 근데 아직 못 먹어. 못 먹는다고, 멍청아.
야, 몇 개 없다며. 맞아.
줄게.
죽어야 돼, 너. 너 따라 뚫려라, 니야! Earthquake! 두두두두두두.
근데 안 뚫려.
뚫렸는데?
아, 여러분, 저 나갈 수가
여러분들, 여러분,
먹었네. 야, 승원아 어딨어? 먹어야지.
혹시 TNT는 사기입니다.
야, CD 스킨 짱이네, 이거.
아, 근데, 근데 저희가 먼저 이겼어요, 근데.
여기 와서 줄게.
맞아요,
전에 저희가 먼저 죽였.
왜?
되기 전 기억나시죠?
네.
혼자 죽은 거?
네, 혼자.
저 또.
야, 승원아
어디 있어, 임마.
예, 상자, 상자.
네.
저 상자.
야, 민호한테 덤비면 니 뒤진다니까 계속 말하니까 그러네.
왜 계속 나
여기, 야, 승원아, 여기, 여기.
예,
저도 저
자, 저. 가졌는데.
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.
저 튕기는.
튕기는 오류가 있죠?
저도 빨리 주세요.
네, 기다리세요. 환지, 네, 환지.
잠깐만요. 저 다시.
아,
저는 다시.
네, 이제 무기가 들어올 겁니다.
네, 예토 선생들.
자,
예토전생, 예토전생.
근데 TNT가 무섭다 진짜.
TNT가
자기도 죽을 뻔한 TNT.
그러니까.
약간의 자살 위험성이 있죠.
아래 보세요.
그죠?
아래, 아래. 아,
안 가져갔는데요? 와, 야! 예토전생 3 역시 힘이었습니다.
아이고, 저 아무것도 없는데.
알았어 설마? 환진이?
역시 예토전생 3 힘입니다.
아니, 잠깐만요. 저도 주셔야죠.
그게 뭐야?
저 아무것도 없는데요.
너 악어 못 보냐?
안 봐.
아, 여기.
악어가 레.
안 봐, 악어.
저 하나 볼게요. 아, 제 겁니다.
저 아무것도 없어요. 갑바도
이건 무엇일까요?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
신속인가요?
신속입니다. 매우 빨라져요. 이거 신속 초입니다.
잠깐만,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좋네요.
다이아칼밖에 없거든요.
아, 기다려보세요.
아, 저 왜 때려?
신속, 신속, 신속.
님을 아직 네.
저 똑같은 조.
아니요. 네, 이건.
와, 다이아 가방 주시네요?
대신 칼이
얘, 다이아 칼 갖고 있는데?
먹을게요.
아, 맞다. 아니야, 다이아 칼 사용 가능해. 다.
아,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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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최강이 됐어.
어허.
네, 잠만, 잠만.
지금 여기.
저는,
야, 잠만, 쟤 최강이 됐어. 잠만.
저는.
야, 조심해라.
야, 튕겼어, 튕겼어, 튕겼어! 아, 튕겼어!
로컬.
됐어.
아, 전화 왔어. 니 찾는데.
그래, 어디?
왜?
네. 와, 더 신나!
아, 더 신나! 괜찮지?
나도 신속 포션.
야, 자기야, 자기 죽였어.
와, 자기가 자기 죽인 새끼는 처음 봅니다.
나도 빨라졌다.
스킬 1이 뭐야?
나도 빨라졌다. 나도 빨라졌다.
신속도 하나 발라주고요. 좋았어요.
도도도도.
어, 야.
피해가지고.
나 지금
온 세상이여 불타라.
야, 쇼미더머니 아이템 다 사라짐.
아.
야, 오승이 어디 있냐?
야당을 터치하면 이 스킬이 나오지.
야, 오승이 어디 있냐?
요, 데미지 받고 있어요. 많이 받고 있어요. 땅만 터치해서 이 스킬이. 스킬이다. 이야. 방역, 야, 오스크레이크.
닥쳐.
받아라. 받아라. 어디냐? 받아라. 위험해, 위험해. 와, 위험해.
맞아요.
존나 위험해. 쓰면 안 돼요. 여러분, 존나 쓰면 안 돼요.
존나 쓰면 안 돼. 매우, 매우 몹시, 매우 몹시.
매우 없이, 매우 없이.
맞아요. 올랐거든요?
네.
<laughs> 방송. 쇼미더머니가 방송을 떠났다는데, 쇼미더머니가.
잠깐만, 나무에도 불 붙었어.
야, 근데 그래도 대박이지 않았냐?
야, 끝났습니다.
아니야, 나 엄마 전화 와서 그랬어.
너 자살했다고, 그러니까.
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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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환진아, 나 엄마 그때 전화 와서 TNT 터뜨리려고.
아, 예.
튕겼다고. 너, 그리고 너.
여러분, 저도 찍겠어요.
여러분들.
여러분, 방송사고입니다.
여러분, 서버 안,
우리 모두 다 같이 튕겨봐. 후.
네, 서버가 안정됐습니다.
네, 다시 왔죠. 혹시 이건 서버가 아니라 그냥 하는 거죠.
근데요, 또 튕길 것 같아.
달려, 달려, 달려.
박지민 받아라, 박지가 이게.
환진이가 떠났어요.
아, 화진이 왜 떠나셨습니까?
아, 튕겼습니다.
여러분, 1편은 환진이 걸로 방송될 예정입니다. 보세요.
여러분들, 저희의 끈질긴 노력으로 제가
땅을 터치하면 불을 붙게 돼 있어.
열 되었습니다.
땅을 터치하면, 와우!
호두!
와우!
20명이 됐다는 거죠.
아이, 뗄 수 있었다. 아, 임마.
예!
나 별로 안 나. 잠깐만, 나 다시 찾는데.
제가 가빠가 이렇게 됩니다. 아주 세요.
아, 저는 좀 이따.
아, 뭐야! 뭐야, 뭐야!
야!
네, 미친 짓 하고 있고요. 우리 친구.
아이야!
우리 친구 미쳤어요. 친구가 원래 그렇습니다. 야, 승훈아, 승훈아!
아, 미안, 미안.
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돼!
어디, 어디. 아! 야, 나 별로 안.
나.
아예 가까이 쓰나요? 엄청나게 파괴를 이거.
나 별로 안 달았는데.
박지민 죽이지 마!
오메가 스파이더!
아, 또.
와, 야, 저 죽을 뻔했어요.
저 세 칸 다.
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<laughs>
고마워, 우리 요새를 만들어주는구만.
야, 우리 요새.
잠깐, 타고 있어.
야, 쟤 탄다, 탄다, 탄다. 지금 아파, 아파, 아파.
아버지로!
저, 좋아.
나는 흙이 있지, 바보야.
오메가 스파이더!
야, 박지민 맵에 봐봐.
와, 야, 미세네. 저, 아,
오메가 스파이더! 야, 나와, 나와.
애들은
죽여버려.
아니, 나 이게
대박이지.
니 날개 스킬 사기야.
아니야. 나,
야!
하다가 두 대 맞아 뻗어, 엄마.
마이 새끼야! 너 다이아!
최강의 토전 선술 하겠습니다. 최강의 토전 선술.
저, 요정세술.
네, 환진님, 네, 환진님 걸리셨는데, 네.
아, 렉 걸렸어.
와, 제가 생각해도 너무 약빠른 것 같아요.
약발라니.
네, 저는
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가져갈게요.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화염이
아니, 니 만지냐? 인챈트가 발라졌네요. 튀어야겠네요.
힘이 29.
저는 일단 튀겠습니다.
네.
무섭네요.
여러분들,
이거 맞으면 뒤집니다.
아, 맞으면
이거 맞으면 뒤져요. 저도 근데 아까 전에 사람 저 죽었기 때문에.
이 새끼는 한번 치면, 아,
아, 도망치세요, 여러분.
치지 마세요, 치지 마세요.
여러분들, 저는 살 수 있어요.
치면 저 뒤져요.
저는,
여러분들,
야, 여기 계십니다.
저 종 쳤는데.
여기 계십니다.
아따, 누가,
저는 좀 이따 3시 때 가야 합니다.
저도입니다. 3시가 지금, 야, 10분 남았어요. 와.
저 지금 15분째 찍고 있는데, 한 번 더 간접 PPL을 날리겠습니다.
저는,
빅토리아, 빅토리아, 빅토리아.
바로 뭐냐면, 2편은
그 다음에 칼이 있습니다.
제 유튜브에서 방송될 예정이고, 1편은 방송될 예정입니다.
네, 그냥,
많이 보세요.
보시려면, 둘 다 보세요.
캉.
네, 둘 다 보신 게 낫죠.
<laughs> 네.
저도 다이아로 맞추겠습니다.
구독도 해주시면 좋고요.
최강의 투전 선술입니다. 최강의 투전 선술.
네, 지금 예토전생술이 아주,